오늘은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할 수 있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꼭 들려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지난 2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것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뇌출혈로 쓰러지신 분들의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있었거든요. 전날까지도 멀쩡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오고 물 한 컵 마셨는데 갑자기 머리가. 여러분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물을 마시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당연하게 생각하고 계신 그 물 마시는 시간이 실제로는 여러분의 뇌혈관에 치명적인 위험을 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실 겁니다. AGE+ 건강연구소에서는 건강과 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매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구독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대한뇌졸중학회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뇌출혈의 약 75%는 고혈압 때문에 뇌혈관의 약한 부분이 터짐으로써 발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교감신경계가 급격하게 활성화되고 카테콜아민 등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혈압이 약간 높아지는 것이라고 성가롤로 병원에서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잠에서 깨어난 직후의 아침은 하루 중에서도 혈압이 가장 높은 시간으로 평소보다 혈압이 약 10mm머큐리 정도 높아지는 편이라는 것이 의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이 말라서 물을 벌컥벌컥 마신 적 말이에요. 저는 한 익명의 신경외과 전문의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의사는 아침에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혈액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이미 높아진 혈압이 더욱 위험한 수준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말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 8시간 가까이 수분 공급이 중단됩니다. 탈수된 사람 또는 뜨거운 욕조에서 나온 경우에 몸이 따뜻한 사람, 특정 질병이 있는 사람 또는 장기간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사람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라고 MSD 매뉴얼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이 탈수 상태에 가까워집니다. 그런데 혈관 상태가 매우 나쁘거나 고령이라면 탈수 상태에서 뇌졸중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고 서울아산병원에서 경고하고 있어요. 제가 직접 만난 부산의 김모 씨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김모 씨는 평소 혈압이 조금 높은 편이었지만 약을 먹지 않고 있었어요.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일어나서 목이 말라 물 500ml를 한 번에 마셨답니다.
그런데 30분 후 갑자기 극심한 두통과 함께 쓰러지셨어요. 응급실로 이송됐을 때 이미 뇌출혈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그 담당 의료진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침 기상 직후에 급격한 수분 섭취가 혈압 급상승의 방아쇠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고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혈압 급상승 현상입니다. 대개 기상 직후부터 2시간 정도는 혈압이 10 정도 더 높아지고 나무위키에서도 확인됩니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두 번째, 탈수로 인한 혈액 농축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을 통해 약 500에서 700ml의 수분을 잃습니다. 이때 혈액이 농축되어 끈적해지고 혈압이 불안정해집니다. 세 번째, 급격한 수분 공급의 역설입니다. 탈수 상태에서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혈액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이미 높아진 아침 혈압이 더욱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서울대학교 병원의 자료에 따르면 고혈압성 뇌출혈은 고혈압으로 인해서 오랜 기간 뇌 모세혈관이 손상을 받아오다가 이러한 작은 혈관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파열됨으로 뇌 속에 출혈을 일으키는 질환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사실이 있어요. 대한고혈압학회는 아침 고혈압이 심뇌혈관 질환 발병 위험을 높이는 주요 인자라고 지목한 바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혈압 변동폭이 큰 상태가 지속되면 혈관이나 뇌, 심장 등의 기관이 심하게 손상을 입고 생명에 영향을 주는 심각한 질환이 발생하기도 쉽다는 것이 의학적 사실이에요. 특히 50대 이상 여러분이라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나이를 먹을수록 심혈관계가 빠르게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집니다라고 서울아산병원에서 경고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물을 마셔야 안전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기상 후 최소 30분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보통 잠에서 깨어난 지 2시간 정도면 혈압이 정상 범주로 돌아온다고 의학계에서 말하고 있어요. 하지만 30분만 기다려도 위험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물을 마실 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마세요. 200ml씩 천천히 15분 간격으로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량의 급격한 변화를 방지할 수 있어요. 기상 후 첫 30분 동안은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심호흡으로 몸을 천천히 깨우세요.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찬물 세수도 혈압을 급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도 천천히 일어나세요. 사람이 앉은 자세에서 서 있는 자세로 빠르게 움직이면 뇌로 향하는 혈관의 혈압이 떨어지며 일시적으로 약간 어지러운 느낌이나 실신할 것 같은 느낌을 유발합니다라고 MSD 매뉴얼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혈압 관리입니다. 고혈압이 있을 경우 뇌출혈의 위험성이 7배나 높아질 만큼 혈압은 뇌출혈이나 뇌졸중, 뇌경색 등 뇌혈관 질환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건강인에서 발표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아침마다 뒷골이 당기는 듯한 두통이 있거나 심박수가 지나치게 빠른 듯 느껴지는 심계항진 등의 고혈압 의심 증상이 그것입니다. 또한 가정에서 혈압을 측정할 때는 아침에는 기상 후 1시간 이내에 소변을 본 후 측정하고 아침 식사 전이나 고혈압약 복용 전에 측정합니다라고 네이버 블로그에서 권고하고 있어요. 제가 또 다른 전문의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서울의 박모 씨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혈압을 재보니 아침에만 160, 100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 의사는 박모 씨에게 아침 물 마시는 시간을 30분 늦추라고 조언했습니다. 그 결과 2주 만에 아침 혈압이 140, 85로 떨어졌어요. 이처럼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 당뇨병이 있으신 분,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 가족 중에 뇌졸중 병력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특히 당뇨가 있거나 고지혈증이 있는 환자들에게는 더 흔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라고 서울아산병원에서 경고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날씨가 추우면 혈관이 수축해 혈압을 높여 혈관이 터지기 쉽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갑자기 추운 곳으로 나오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라고 서울아산병원에서 권고하고 있어요. 수면의 중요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5시간 이하일 경우 심혈관 건강의 주요 지표인 심박수와 혈압이 일주일 만에 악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면 안전한 아침 루틴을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 기상 후 침대에서 5분간 천천히 몸을 깨우세요. 2단계 천천히 일어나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3단계 화장실을 다녀온 후 30분은 기다리세요. 4단계 미지근한 물 200ml를 천천히 마시세요. 5단계 15분 후 추가로 200ml를 더 마시세요. 이 간단한 5단계만 지켜도 아침 뇌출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응급 상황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만약 여태껏 겪어보지 못했던 심한 두통을 호소하는데 대부분 머리가 깨지는 듯한 통증이라고 진술하는 정도로 극심한 두통과 더불어 구토를 동반한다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이는 나무위키에서도 언급된 뇌출혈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또한 갑작스런 무감각이나 의사판단 장애 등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에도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충격적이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정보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해보세요. 기상 후 30분 기다렸다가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뇌출혈이라는 무서운 질병으로부터 한 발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100세까지 AGE+ 건강연구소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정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AGE+ 건강연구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매일 생명을 구하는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생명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물 마시는 습관이나 혈압 관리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가 저희의 가장 큰 보람입니다. 감사합니다.